자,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팀이 바로 중동고등학교, 그리고 하얀색 상의를 입고 있는 팀이 언남고등학교입니다. 자, 중동고등학교의 킥오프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길게 드로잉 올려줬고요. 자, 헤딩 커트, 오른발 슛! 아, 하지만 골키퍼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자, 중동고등학교 첫 번째 슈팅이 나왔네요. 자, 살짝 다리 사이로 뺐고요.
아,
좋은 기회죠. 자, 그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중동고등학교. 아, 흘러 넘어지는데요.
태클 상당히 좋았어요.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자, 언남고등학교. 오른쪽 측면에서 살짝 주고 2대 패스를 주는가 싶었는데 다시 한번 가운데 찔러줍니다. 자, 돌아서지 못하고 그대로 중동고등학교가 걷어냈습니다. 학업도 병행을 하면서 축구까지 하다 보니까는 그냥 차후에 더 많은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오른발 기회! 아하!
아, 골키퍼.
하지만 골키퍼가 잡아내는군요. 각도를 잘 줄였습니다.
이승규 선수.
네.
아주 좋은 선방이었어요.
그렇죠. 자, 오른쪽에서 좋은 기회 맞이하고 있는 중동고. 자, 안쪽으로 접고 들어갑니다. 2대 패스 들어가는데요. 연결해주고 살짝 띄워줍니다. 좋은 기회. 자, 왼쪽에서 자, 몸싸움 잘 이겨냈고요. 자, 선수 두 명에 따라 붙었지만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자, 오른쪽 잘 내줬습니다. 자, 볼을 잘 간수하고 선수 두 명이 따라 붙었습니다. 자, 제칠 수 있을지.
아, 몸싸움 치열한데요.
네. 자, 이번 기회에 지금 골을 기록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이는 작전이고요. 자, 코너에 올라왔습니다. 그대로 헤딩! 아, 살짝 벗어납니다. 자, 오른쪽에 선수가 비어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른쪽. 자, 스피드를 내면서, 볼 트래핑이 살짝 길었지만 볼 맞고 나가면서 오른쪽에서 차분히 공격을 풀어나갑니다. 자, 앞쪽으로 찔러줬고요. 잘 받아냈습니다. 자, 중앙으로 크로스 좋은데요. 아, 중동고등학교가 먼저 걷어냈는데 크로스 맞고 다시 한번.
오, 크로스 막았고!
자, 돌아설 수 있을까요? 왼발 기회, 왼발!
슈팅!
아하! 그대로 골키퍼 손에 맡기는군요. 아, 좋은 기회 놓쳤던 언남고등학교입니다.
네.
심각한데요. 자, 오른발로 살짝 띄워줍니다. 자, 골키퍼가 나왔는데, 아, 머리로 먼저 갖다 대는 중동고등학교. 아, 골키퍼가 잡지 못하고 옆으로 걷어내는군요. 좀 기대를 많이 걸어봤는데, 자, 오랜만에 경기를 뛰다 보니까 좀 그런 경기력이 나오지 않는 것 같고요. 자, 중앙 연결 잘 됐습니다. 자, 헤딩 커트. 자, 왼쪽 좋습니다.
찬스예요.
자, 왼쪽에서 가운데 연결. 아, 헤딩 커트. 자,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좋습니다. 자, 돌아서고 슈팅. 아하. 네. 자, 찬스인데요.
찬스예요.
자, 중동고등학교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골키퍼 나왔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슛!
아하, 이번에도 빗나가는군요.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했는데 역시나 또 기회를 날려보냅니다. 자, 한 차례 위기를 맞이한 이후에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왼발로 감아줍니다. 하지만 골키퍼가 놓쳤고요. 아, 다시 한번 잡아내는군요.
다시 잡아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 잘 연결됐고요. 자, 오른쪽 내줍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자, 중앙 선수 한 명 있는데요. 아, 수비가 먼저 걷어내는군요. 자, 중동고등학교 역습이죠. 현재 전반전 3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양팀 아직 득점 없이 0대0. 자, 중동고등학교 지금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왼쪽 연결해줍니다. 자, 빠른 플레이. 자, 중앙 접고 들어.
슛!
아, 크게 벗어납니다. 자, 치고 들어가면서 오른쪽 가운데로 내줍니다. 자, 들어가는데요.
찬스예요!
1대1 기회입니다. 아, 걸려 넘어졌는데요. 자, 심판이 달려오지만은 그래도 페널티킥은 선언이 되지 않는군요. 자, 중앙 연결할 때 다시 한번 중동고가 뽑아냅니다. 자, 앞쪽 길게 연결해 주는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자, 빠른 스피드로 달려가는 중동고등학교. 아, 하지만 수비의 태클이 좋았군요. 자, 양팀 이제 진영을 바꿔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후반전 경기. 자, 언남고등학교의 골킥으로 킥오프로 이어졌습니다. 뭐 공격적인 면에서는 전반전 봤을 때 양팀 모두 뭐 크게 뭐 질책을 받을 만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한두 번의 마지막 패스가 약간 아쉬웠던 점만,
네, 좋은 기회인데요. 아하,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자, 그대로 짧게 짧게 연결하는 과정에서 압박이 굉장히 심한데요. 자, 좋은 돌파입니다. 자, 좋은 기회. 그리고 오른발 기회. 하지만 그렇죠, 위로 뜹니다. 자, 언남고등학교도 지금 후반 들어 3분 만에 좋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찬스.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헤딩 커트 다시 오른발 기회. 자, 오른발 다시 한번 걸리나요? 아, 골키퍼가 먼저 잡아냅니다. 일단 격해지고 있는데요. 자, 중앙 연결. 자, 찍어주는 패스 좋았고 1대1 상황에서 골키퍼가 먼저 각도를 줄였습니다. 오른쪽에서 좋은 기회, 프리킥입니다. 올라왔는데요. 헤딩 연결 다시 한번 찬스인데요.
찬스!
아,
아! 골대 맞고!
자, 결국 좋은 기회를 놓쳤던 중동고등학교.
입니다.
자, 좋은 기회. 언남고등학교 중앙에서 슈팅 기회입니다. 하지만 역시 활발하게 하려면은 아무래도 좀 공간을 넓게 쓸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중앙으로 한 번에 때려줍니다. 골키퍼가 잡을 수 있는데요. 역시나 잡아내는군요. 자, 길게 보내주는데요. 자, 떨어졌고요. 왼발 기회입니다.
찬스예요!
하지만 자, 스피드를 내보면서 중앙 연결.
아!
다시 한번 2대 좋았습니다. 자, 왼쪽 왼발!
찬스!
아하! 다시 한번 벗어납니다.
아!
자, 왼쪽에서 코너킥 기회 짧게 연결합니다. 자, 주고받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데요.
슈팅!
아!
아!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다시 한 번!
자, 오른발 올려주고
아!
골망 윗그물을 때립니다. 지금 분위기를 주도해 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크로스 기회. 왼쪽 올라옵니다.
슈팅!
아, 다시 한번 뒤쪽 헤딩. 잡아놨고요. 뒤쪽 내주고.
슛!
아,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골키퍼 선방!
자, 중동고등학교 찬스죠.
역습 찬스예요.
자, 수비가 한 명인데요. 자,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2대1 찬스.
자, 좋은데요. 자, 슈팅 기회인데요.
다시 연결해주고, 슈팅!
아, 골키퍼 청소.
선방이에요!
자, 다시 한번 전.
다시 한 번! 찬스 슈팅! 아!
다시 한번 골대.
다시 한 번! 아!
지금 후반전에만 두 번의 골대를 맞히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강현희 선수 두 차례 슈팅이 한 차례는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고요.
네. 그렇죠.
한 차례는 크로스바를 강타하네요.
다시 한번 중앙 라인에서, 자, 돌아서지 못하나요? 자, 돌아섰는데요. 자, 오른발 기회 슈팅 타임 놓칩니다.
슈팅 찬스 있나요? 슛!
아하! 골대 왼쪽 살짝 벗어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요. 자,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헤딩 연결이 안 되고요.
떨궈주고
자, 언남고등학교 빨리빨리 넘어가야죠.
역습 찬스. 아, 이렇게 경기가 끝나게 되는군요.
네. 후반전 경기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